이렇게 미끼 끼갖고 이제 옛날에는 이제 무시에는 이제 설, 저 시안에는 십이월 달, 십일월 달 이럴 때는 이제 웃바닥 여기 이 바다로 이제 미끼를 끼갖고 이제 가남을 해갖고 이렇게 던져가지고 이제 한 여섯 시간이 지나면 그놈을 딴 거.
네. 아, 여섯 시간 만에.
그래 이제 물 도리가 여섯 시간이거든. 한 물을 줬다가 그놈을 딴 건단 말이야.
음, 예, 예, 예.
어?
딴 거 갖고 이제 도리 이제 또 미끼를 끼갖고 이제 홍어가 물면 이제 거기다 던져놓고 그랬다가 이제 설 세고 설 세고는 이제 홍도
그런 용도 다니는 애들은 그 이 농구도 많이 한다고. 직장에 다니는
예.
홍도 이제 문턱을 뒷바다로 왔어 이제
사람들이 농구를 엄청
아, 문턱걸 뒤쪽으로요?
할 때는.
아, 아.
그러지. 그 이제 그 미끼 끼갖고 하는 것은 그거였었지 옛날에.
그러면 이렇게 민낚시 지금 하는 거 말고 옛날에는 그러면은 미끼 끼갖고 있었어요?
미끼 전부 끼갖고 주낫으로 응. 미끼를 끼갖고
그럼 홍어를 잡기 위해서 그걸 한 거예요? 안 그러면 다른 어구를, 아, 아, 홍어잡이를 그렇게, 그럼 어떤 낚시로 이렇게 했었어요, 옛날에는?
홍어를 잡기 그게 홍어 홍어잡이였어. 그렇지. 미끼 끼가지고 홍어 낚시 있어 이렇게.
아, 그럼 그 비늘 있는 거예요, 그것은?
어 비늘 있지.
아, 그럼 그때는 몇 톤짜리들 이런 걸로 했었어요, 작업을.
야, 무엇이 갚아?
그때도 이십 톤 십오 톤.
와, 그때도 배들이 컸네, 그럼 홍어 배들이?
그랬지.
옛날에도?
이, 이 가에서 딱딱딱 하는 거 아니고 그런 걸 타고 이제
그렇지. 옛날에 돛담배 타고 할 때는 쬐끄만 배도 타고 했잖아.
쬐끄만 거 덧담배 가고 할 때는 이제 우리 클 때 이제 할 때는 이제 바로 그런 그런 배 타고 이제 옷바닥 이제 여기
그러니까
그래도 몇십 년 전 아니에요, 지금.
몇십 년이 지금 이제 오십 년 전이지.
와. 아, 그렇게 오래됐어도 그럼 그때도 그럼 배들이 큰 배들로 작업을 했었네요.
그랬지.
예.
그랬지.
돛담배도.
그 저기 돛담배는 아니고 그 이제 옛날 그 야키다마. 야키다마.
야끼다마, 예, 대동 막 그, 막 그, 막, 이전에요.
어. 아, 대동 나오기 이전에 대동 나오기 이전에 그 저기 그 엔진 보고 그 야키다마라 해가지고
탱탱탱탱한 그, 그 기계.
약기다만 해.
불 이렇게 해가지고 그 익혀가지고 이제 하는 배 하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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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동 걸고, 예, 예.
여보세요?
거기에 이제
에어로 하기 전에 말이에요.
어.
그렇지.
아,
그래가지고 이제 그게 이제
아, 안 온다 그래? 어.
음.
어.
그럼 그때는 그럼 홍어를 어떻게 팔았었어요? 그 시절에는.
그 시절에 가만히 다 담아가지고 목포에다 갖다 팔았지.
아, 그냥 얼음도 없이 그냥 가마니에다가 그냥 담아갖고요.
그렇지. 어.
아.
네 차내기?
그럼 그때도 홍어는 그러면은 많, 양이 많았네요?
그럼 저거 닦는가? 어.
그렇지. 맛있 잡았지.
알, 알았네.
아.
어, 알았어.
우리 형님 자, 우리
그놈 타고 얼마를 잡냐가 배가 까랑지게 튀어갖고 더라고.
예. 홍어를.
그러지. 낚시로.
와. 그럼 지금도 그럼 낚시 그, 저기, 입갑을 끼면은 더 잘 잡힐까요? 그건 아니에요?
지금도 저, 저, 그날 저거 말고 미끼 끼서 던져놓으면 물어, 지금도.
많이 잡힌다, 많이 안
아, 그래요?
많이 잡힌다는 것이 아니지,
잡힌다, 뭐 그런
예.
이제.
예.
그런 거는 그 저 안 해보고 뭐 어떤 어떤 게 뭐 어쩐다는 얘기는 할 수는 없지만은
음. 알 수가 없대.
그, 그 어장을 하고 있을 때
뭐, 이건 아까 저 이거를 더 벌시오 옥수수 있지. 뭐 들었는가 뭐
뭐야?
그렇게 지금도 저 이제 가남 이제 그 홍어가 이제 가남이 있어
깨끗한가 뭐.
예, 예, 예.
무는데 그렇게 저 뭐 저 이제 그럴라 그 홍어 잘 사는데 이제
위치들이 홍어 서식하는 곳이요. 예.
화장실이 뭐 있으면 못
그 그 그럴라 저것이 그 가남을 전부 해가지고 해버렸을 게 미끼로 던질 데가 없어.
그러니까 그거를
아. 그럼 오십 년 전에 하셨으면 그 가담도 지금도 있으시겠네요?
그러지.
그럼 주로 어디, 지- 어디 쪽에서 제일 많이 흑산홍어가 잡혔어요?
내도 이제 십일월, 십이월, 일월달 이것은 이제 이 웃바닥 사니까 그 흑산도 홍, 홍어라 이제 다촌리 우구로 이제 저 이제 웃바닥 다촌리에서 한 두 시간, 세 시간 그 우구로 이제 올라가면 어청도 쪽으로 올라가면 돼.
예. 야, 다촌리 쪽에? 아, 아, 예, 네,
비치 바깥에 그가 거기서 하다가 이제 설 세고 일월, 이월, 응, 일월, 이월, 삼월까지 이제 홍도 문턱걸 이제 그 가남 있어.
예. 음력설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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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턱걸 뒤쪽에. 예, 예.
이제 그것을 이제 하는 거야.
음, 그러면은 여름에는 백 여기도 안 잡았네요?
그러고 여기, 여기도 산도벌이 있고 여기 이제 바로
그럼 삼월, 사월 넘고는 그러면 그때는 작업을 어떻게 했어요? 홍어를 안 잡고 다른 거 잡았어요?
저 삼월, 사월 때는 이제 뭐 그 심하지 이제 안 하지.
그럼 그 배들은 또 뭐 작업했어요, 그때?
이제 딴 작업이지 이제.
아, 다른 어종으로?
그러지.
아, 그럼 옛날에 다 목포로 팔았네요, 이거 홍어를.
홍어는 옛날에 여기 이제 뭐냐 사람들이 묵, 묵을 줄을 몰랐어.
아, 흑산 사람들 또.
어, 그래서 어디로 갔나 그러면은 목포에서도 그 옛날에는 다 비싸게 받아야 쌀 천이백 원, 천오백 원 할 때 쌀 한 가마니 값이었어.
<laughs> 아,
천이백 원, 천오백 원. 그러고 이제 그놈을 갖고 어디로 갔냐 그러면 영산포라고.
예, 예.
영산포 거기를 가면은 그놈 물려갖고 그렇게 팔고 그랬- 그때는 옛날에는 홍어 이것이 이렇게 뭐 비싸고 좋은 거고 이, 이것을 몰랐어.
네. 그러니까 삭혀갖고 팔았다 이 말이죠. 아, 옛날에는요. 예.
그랬지.
예. 그러니까 영산포에가 홍어가 그렇게, 예, 오히려, 예.
그래서 영산포 홍어라고 이제 유명하는 거지.
아, 여기서 잡아서 영산포로, 어, 글로 다 몰리니까 거기가 이제 홍어 하면은, 홍어 하면 이제
그랬지. 그거 가면 비싸게 받는다 그 말이야.
여기보다.
영산포가 돼버렸네요.
그거 가면 가격을 목포보다 더 비싸게 받아.
어.
아, 목포보다요?
그러지. 그렇게 이제 목포다 이제 판매 안 하고 이제 영산포로 가는 거지.
아,
목포에서 판매를 하면 이제 그때도 이제 수협에다 이제 판매를 하고 그랬거든.
예.
그랬는데 이제 많이 막 큰 놈 아주 그때는 십 킬로그램짜리 이런 정도여야 쌀 한 가마에 천오백 원.
예. 아, 천, 천, 천오백 원. <laughs> 하기사, 뭐 오십 년 전이니까 천오백 원이도 비싼 돈일 거 아니에요?
아,
그거는
겁나 큰 돈이.
옛날에 우리가 저 월급이 한 달에 천이백 원 받고 옛날에 배를 탔었어.
우와. 천이백 원.
그거는 한 마리 가지고 한 가마니 팔아먹을 때는 그래도 그래도 중년이고 그 이전에는 그 이전에는 홍어 열 마리 가져야 쌀 한 가마니.
<laughs>
내버리고 그랬어. 홍어를 옛날에 먹을 줄 몰랐어.
아, 먹을 줄 몰라서요.
홍어 열 마리 가져야 쌀 한 가마니를 했어, 다, 저, 했어.
아니, 그러면은 저 한 달에 봉급이 저 천이백 원이면은 홍어 한 마리에 천오백 원 하면은 홍어가 그때도 비싼 거죠.
비싸지. 쌀 한 가미 값이었을 게.
아,
어.
우리 이제 그때만 해도.
그때는 천오백 원이
그 옛날에도 비쌌구만 그러면은.
그러니까 그런 옛날에도 홍어가 싸진 않았어요.
예.
음,
왜 그냥 봉급을 비례해 보니까
싸진 않았어.
음, 그렇지.
그렇잖아요. 한 달 봉급이 천이백 원인데 그걸 천오백 원씩 받았으면은.
그런데 아니 이제 그런데 그게 그게 지금 중년 지금 그 그 정도 됐을 때는 중년이라고 봐야 돼.
아, 그렇게 한 오십 년 되니까 그것이.
음.
그 이전에는 열 마리 가지고 한 가마니 했다니까요.
아, 옛날에 홍어가 뭔지를 몰랐어.
그러니까 돛담배로 할 때,
그렇지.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옛날에 무엇이 뭔지를 몰랐어.
예, 돛담배로 할 때는,
홍어, 여기가 홍어가 뭐 이렇게 묵은 줄 알고 뭐 있어. 옛날에는 홍어를 이제 따서 이제 말리고 뭐 어쩌고 그랬지. 그놈 갖고 이제 선돌이하고 옛날 우리 할아버지 한번
아, 거의 따고 말렸네요. 그럼 옛날에는.
그랬지, 옛날에.
이게, 에, 유통 과정이 좀 복잡하고 하니까요. 예. 따고 말려가지고.
옛날에는 홍해 잡으면 예전하면 도구통 안에도 홍해를 쪄서 말리서 해놨어.
아,
이제는 그런 모습 없겠다.
홍어, 홍어 낚시로는 난 유명한 놈이야. 내가 어려서 홍어배를 탄 놈 있게.
아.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연세가 칠십오 세.
<laughs> 야, 그럼 오십 년 전이면은 이십 대네요?
응? 이십 대에.
예. 그래도 흑산홍어가 그래도.
흑산 홍어가 이렇게 요즘 이제 찬주가 알아준다 그런 게 이제 운여고기 아닌 녀를 가리고.
<clears throat>
옛날에는 운여고기 아닌 녀 뭐 어디가 있어.
그럼.